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봅시다. 국내 힙합 남자 래퍼 월드컵 스타트 해본다. 스윙스 대 영케이. 일단 내 스타일은 스윙스야. 따단. 디핵 대 포이. 뭐야 이거 얼굴 안 보이잖아. 안 보이니까 일단은 디핵. DPR 라이브 대 플로우식. 아니 이런 식으로 안 보이면 어떻게 고르라는 거야. 근데 나 이 이름은 알아. 이쪽이 낫네. 아 내 스타일 아닌데. 빌스택스 대 권기백. 나 빌스택스. 나 누군지 알아. 내 스타일이야. 자메즈 대 블루. 아 둘 다 내 스타일 아닌데. 그래도 이쪽이 차라리 낫다. 블라세 대, 아니 얼굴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고르라는 거야. 뭐야 얼굴 보이는 쪽으로. 나쇼 대 메타. 이거 보고 고를래? 이거 보고 고를래? 이거 아니야? 그래도 코, 입이 잘 보이네. 이거 고를래. 이센스 대 제이켠. 옆모습 안 보이니까 이쪽. 최엘비 대 김하온. 애기는 싫어요. 이로한 대 더 콰이엇. 왜 나를 보지 못해? 날 봐! 콰이엇이 낫다. 제이키 대 디보. 왜 날 못 봐? 왜 래퍼들은 다 옆에를 보고 있고. 이거 뭐야? 왜 이런 거야? 왜? 죄송합니다. 중국집인가? 중화요리를 좋아하시나 본데? 왜 다 옆을 보고 있어? 이 사람이 더 매력적이다. 더 묵직한 쪽이 좋아. 아 이거 너무 의미가 없어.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무슨 의미야 이게. 할리우드로 가자. 왜 64강 없어? 찰리 푸스 대 션 멘데스. 남자답고 이런 느낌이 있네. 션 멘데스. 해리 스타일스 대 캐머런 델러스. 이 미소년같이 생겼고 여성스럽게 생겼고 오른쪽 애기같이 생겼는데? 청소년 아니야? 약간 중성적인 느낌인데? 약간 얘가 좀 어려 보이지만 남성스러운 느낌이야. 이쪽은 딜런 오브라이언, 이쪽은 아, 뭐 이름 몰라도 이쪽이야. 이름 몰라도 돼. 이쪽이야. 잭 에프론 대 크리스 파인. 야, 서양인들은 눈썹이랑 눈이 되게 붙어있어. 이게 눈두덩이의 거리가 되게 좁아, 그치? 와, 잠깐만. 눈이 파란색인가? 와, 되게 이쁘게 생긴 느낌인데? 와, T존 진짜 또렷하다. 이쪽이 나은 것 같아. 와, 눈 파란색이야. 약간 이 사람 약간 여성스럽게 생긴 느낌이야. 이쪽이 나은 것 같다. 아, 이쪽. 어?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이다. 저 사람 그 가옥에 나왔던 사람 아니야? 저스틴 비버, 비버, 비버. 이 줄 중에는 이 사람 유명한 사람 아닌가? 로버트 패틴슨? 얘 누구지? 여러분 이 사람 어느 영화에 나왔던 사람이지? 어디 나왔지? 트와일라잇에 나온 그 사람 아닌가? 맞죠? 이 사람? 아, 말할 것도 없지. 이쪽이지. 제 취향 대충 파악해보세요. 아, 애긴데? 이쪽. 빠르게 빠르게 가볼게. 이쪽. 둘 다 애기 같은데. 여자 같고 애기 같고. 여자 같은 거보다는 애기. 아, 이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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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내 스타일 알겠죠? 이쪽. 이제 내 스타일 알겠죠? 어떤 스타일인지. 이쪽. 이쪽. 어떤 스타일이게? 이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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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뭔지 알겠지? 진하고 센 쪽. 아주 간단해. 진하고 세고 남자. 여성스럽거나 중성적인 느낌이 전혀 없거나 어린 티가 아예 안 나네.